식물등이라는 게 채광이 좀 부족하거나 햇빛이 안 드는 집에 자연 채광의 보충 역할은 해줄 수가 있지만 자연 채광의 역할을 백 퍼센트 해줄 수는 없다. 집안은 다 커튼치고 어둡고 빛이 전혀 없는데 식물등 가지고만 식물을 유지하고 관리시킨다? 많은 무리가 있습니다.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. 안녕하세요. 김용욱 매니저가 또 돌아왔습니다. 지난번 영상에서 천칠백삼십삼 분, 그리고 현재 이천사백사십육 분, 또 한 주 만에 칠백십삼 분이 들으셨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오늘 영상도 시작하겠습니다. 직접 찾아가는 식물 솔루션 의뢰가 그래도 꽤 많이 들어오는데요. 오늘도 솔루션 방문했던 영상을 담았습니다. 한 이, 삼 년 사이에 정말 핫한 식물이었죠. 몬스테라 알보 솔루션 의뢰가 들어와서 설레이는 마음으로 의뢰인분 집에 방문할 수 있었습니다. 보내주신 사진으로만 봤을 때는 잎이 정말 많이 처지고 탈수가 있는 것처럼 보였고, 그리고 언젠지는 알 수 없지만, 이 말이 되게 중요합니다. 언젠지는 알 수 없지만 과습의 흔적이 보였습니다. 대부분의 식물들은 육안으로 딱 알 수 있을 정도로 잎이 손상이 되면은 쉽게 그게 회복이 되지 않습니다. 원래대로. 그래서 탈수라든지 과습의 흔적이 보인다면은 그게 지금이 아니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. 언제 그랬는지, 본인이 그동안 관리를 어떻게 해왔는지 그 패턴에 따라서 추측을 하시는 게 중요하지, 단순히 그 모습만 보고 식물을 어떻게 앞으로 하면 된다, 아니면 지금 상태가 어떻다고 판단하는 데는 무리가 있습니다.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. 제가 방문했을 때 흙이 바싹 마르고 화분이 아주 가벼운 것으로 보아 저 과습은 아마 꽤 전에 진행된 것으로 보였고 물을 제대로 충분히 올리지 못한 상태였습니다. 보기에도 손상이 된 잎은 쉽게 회복이 되지 않으니까 잘라주시는 게 좋다, 깔끔하게. 그리고 자른 그 긴 줄기를 잘게 잘라서 흙에 뿌려주시면 어떤 비료보다도 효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, 의뢰인분께서 아마 되게 초조하신 모습으로 바라보셨을 겁니다. 얼마대 가격을 주고 구입하셨다고 하는데 제가 저렇게 덥석덥석 상한 잎을 잘라버려서. 그리고 이 몬스테라 알보의 경우 분갈이를 하지 않은 이유는 잎장수도 많지 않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알보가 지금 이 동절기에 분갈이를 했을 때 스트레스를 아주 많이 받을 것으로 그렇게 보였습니다. 그래서 의뢰인분께 이 몬스테라가 어느 정도 다시 싱싱하게 회복이 됐을 때 봄, 뭐 사월, 오월 요때쯤 분갈이 하시는 게 제일 이상적일 것 같아요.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몬스테라 같은 덩굴 식물을 잘 잡아주기 위해서 수태봉이 있었는데 자리가 좀 한쪽에 껴져 있어서 다시 새로 예쁘게 잡아주려고 하는 모습입니다. 이 수태봉 같은 경우에는 열대 덩쿨성 이런 식물들의 잎장을 커지게 하는 데 도움이 굉장히 많습니다. 자연에서 거의 뭐 영양가가 없는 벽이나 뭐 암벽, 죽은 나무 겉표면 요런 데에 활착돼서 올라가는 식물이라 큰 영향을 많이 필요로 하진 않고요. 대신 어떤 활착될 수 있는 부분, 이 식물이 안정적으로 붙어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된다면 그럴수록 잎이 커집니다. 그래서 이런 열대 덩쿨 관엽식물을 키우실 때는 이 식물의 기근이라고 그러죠. 볼록 튀어나온 그 뿌리, 이 기근이라는 부분이 최대한 어떤 곳에 잘 달라붙을 수 있는 지지대나 수태봉을 설치해 주시는 거 좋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
지금 흙 사이사이에 복토, 흙을 보충을 많이 해줬고 물을 한번 줘보는 테스트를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잎이 크고 넓은 아이들은 항상 저렇게 잎을 잘 닦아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 식물도 훨씬 활력을 되찾을 수 있고 해충의 피해도 적습니다. 이런 아이들한테 가장 흔히 발생하는 해충이 총채벌레라는 해충인데, 걸레질만 잘 해주시고 가정용 천연살충제 일주일에 뭐 한두 번 가끔 뿌려주셔도 충분히 예방이 잘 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화분을 무조건 식물 등 자리 중에서도 가장 가까운 자리로 잡아주시고, 한동안 이 몬스테라 알보가 회복될 때까지는 자리를 뭐 수시로 옮긴다든지 분갈이 최대한 자제해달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특히나 저렇게 잎이 크고 또 두께감이 있고 그리고 잎이 거의 뭐 새로 지고 하는 게 없는 이런 식물들은 특히 자리를 바꾸거나 뭐 화분을 돌려주는 거에 훨씬 더 예민합니다. 많이 아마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. 식집사님들도 더 예쁘게 자리를 잡아주고 분갈이도 했을 수가 있고 더 예쁜 방향으로 사랑하는 식물을 잡아주셨는데 더 뭐 식물 상태가 안 좋아지고 과습이 온다든지 건조로 말라 죽는다든지 이런 현상을 많이 경험하셨을 겁니다. 지금 화면에서 보고 계신 저 자리는 창문 앞이 아니고 아파트 실내의 가장 안쪽 자리, 주방 쪽 자리였습니다. 그래서 자연채광은 거의 들지 않았고요. 그래서 저 저렇게 항상 두 개 정도의 식물 등을 열심히 켜주고 계신 상황이었습니다. 현재까지 제가 알고 있는 제품에 한해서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는데, 식물등이라는 게 열을 발생하지 않는, 다 엘이디 등이죠. 채광이 좀 부족하거나 햇빛이 안 드는 집에 자연채광의 보충 역할은 해줄 수가 있지만 인공등이 자연채광의 역할을 백 퍼센트 해줄 수는 없다 생각이 들었고, 그게 사실이라는 걸 해마다 느낍니다. 식물등은 채광이 부족한 자리에서 보조 역할이 될 수가 있는데, 빛이 전혀 없는데 식물 등으로만 식물을 유지하고 관리시킨다? 많은 무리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몬스테라 알보 뭐 하나쯤은 다 댁에서 키우고 계시죠? <laughs> 보통 몬스테라 알보 하면은 뭐 식테크의 끝판왕, 식테크란 신조어를 만들 정도로 고가였고, 지금은 좀 가격대가 많이 내려간 상태긴 한데 비싼 이유가 있습니다. 흔히 우리가 부르는 그 녹색의 큰 잎의 뭐 몬스테라 요런 아이들보다 가장 큰 차이는 성장 속도가 더딥니다. 제 개인적인 체감 성장 속도는 같은 자리 같은 환경에 있을 때 일반 몬스테라랑 정말 한 세 배 이상 성장 속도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대부분의 이런 잎에 무늬가 있거나 알비노, 알보 이런 애들이 그 부분만큼 광합성을 할 수 있는 엽록소가 부족하니까 그렇지 않을까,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. 그냥 일반 녹색의 잎을 가진 애들보다 광합성을 할 수 있는 엽록소를 가진 부분이 식물 몸체에 적기 때문에 성장이 느린 게 아닌가 합리적인 추측을 해봅니다. 그래서 가격도 좀 고가가 아닐까. 왜냐면 번식하는데 그만큼 시간도 오래 걸리고, 번식하려면 어느 정도 사이즈가 커야 되는데 그렇게 키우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.
그 외에 해충의 내성이라든지 물주기 뭐 이런 모든 성향은 거의 다 똑같고 비슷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고가인 흰색으로 색깔의 무늬 식물들을 키우실 때는 성장 속도가 많이 느리니까 신중히 판단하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잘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도 더 재밌고 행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, 몬스테라 알보도 잘 키워요.